또 그림이 재미난 책을 들고 왔어요. 원숭이의 하루 읽어볼게요. 나는 원숭이에요. 남쪽 나라의 섬에 살고 있지요. 내가 사는 섬은 아주 아주 조그맣지만 숲이 있어요. 산도 있고요. 강도 있지요. 나는 이 섬에서 친구들과 정답게 살고 있어요. 아침에 햇님이 방긋 떠오르면 음, 잠에서 깨어나 제일 먼저 쪼르륵 오줌을 누고 아침을 먹지요. 음. 그리고 서로서로 이를 잡아주기도 하고 나무를 타기도 하고 개구리 던지기 놀이도 하고 물놀이도 하다가 밤이 되면 잠이 들어요. 음. 그 다음 날에도 햇님이 방긋 떠오르면 아함 잠에서 깨어나 쪼르륵 오줌을 누고 아침을 먹고 개구리 던지기 놀이를 하다가 서로서로 이를 잡아주기도 하다가 밤이 되면 잠이 들어요. 또 그 다음 날도 햇님이 방긋 떠오르면 아, 잠에서 깨어나 아침을 먹고 서로서로 이를 잡아주다가 밤이 되면 잠이 들어요. 그런데 일 년에 한두 번 저 멀리 파란 수평선 위로 가뭇가뭇한 산봉우리가 둥실 떠오르면 모두들 야단법석을 떨지요. 바다 거북 할아버지가 우리 섬을 찾아와요. 바다 거북 할아버지는 온 세상을 두루두루 여행하지요. 그러다 일 년에 한두 번 우리 섬에 들러서 여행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와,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우리는 바닷가 모래밭에 나란히 서서 할아버지가 오기를 기다리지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무척 힘든가 봐요. 바다 한가운데에서 허우적 허우적 꼭 바닷속으로 빠질 것만 같아요.
그럴 수밖에요. 바다거북 할아버지는 오랜 옛날 우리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에도 할아버지였다고 하니깐요. 우리는 다소곳이 거북 할아, 바다거북 할아버지를 기다렸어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드디어 바다거북 할아버지가 모래밭으로 기어 올라왔어요. 할아버지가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요? 무척 궁금하네요. 어? 할아버지가 잠들었어요. 아무래도 몹시 지쳤나 봐요. 우리는 살금살금 모래밭을 떠났어요. 조용조용 모두 이를 잡아주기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지요. 그러고는 모래밭에 다시 가보았지요. 그런데도 할아버지는 꿈쩍 않고 자고 있었어요. 우리는 또 살금살금 모래밭을 떠나갔어요. 싫증이 나도록 개구리 던지기 노래를 하다가 또다시 모래밭에 가보았지요. 할아버지는 아직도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덩달아 낮잠을 잤지요. 바닷가 모래밭에서 낮잠을 자면 따끈따끈한 게 기분이 참 좋아요. 시간이 한참 지나서 햇님이 서쪽으로 기울 무렵 우리는 눈을 떴어요. 바다거북 할아버지도 우리를 따라 어험 하고 커다랗게 입을 벌려 하품해요. 이제야 겨우겨우 잠이 깼나 봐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야기 시간. 두근두근 두근두근 우리는 할아버지 곁에 빙 둘러앉았어요. 할아버지가 숨을 크게 들이쉬었어요. 어흠, 어흠. 이번 여행에서는 말이다. 어흠, 어흠. 이렇게 커다란 배를 봤단다. 도현이 손톱. 어흠, 어흠. 하도 커서 넋을 잃고 쳐다보다가 음, 바닷머리에 이마를 쿵 부딪히고 말았지 뭐냐. 어흠. 우리는 깜짝 놀라서 할아버지가 넋을 잃고 쳐다볼 만큼 커다란 배. 그런 배라면 바다 거북! 쿵 하고 할아버지가 머리에 부딪혔어.
아마도 이만큼 클 거야, 그치? 할아버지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늘 놀랍고 신기해요. 그런데 이번 이야기는 정말 굉장해요. 우리는 와 하고 입을 다물지 못했지요. 도윤이 손톱. 철썩철썩 파도가 일렁이는 바닷가에서 난 할아버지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아, 여기가 부딪힌 데다. 할아버지, 여기가 움푹 들어갔어요. 아, 그래, 그래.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다 나았어요? 그래, 그래. 다시는 배 부딪히지 마세요. 오냐, 오냐. 또 이야기해 줄 거죠? 그럼, 그럼. 음. 바다거북 할아버지는 미소 띤 얼굴로 가만히 나를 쳐다보았어요. 이제 그만 가마. 안녕. 나는 아쉬운 마음으로 두세 걸음 뒤로 걸었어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오냐, 그래. 할아버지, 안녕. 잘 지내라. 할아버지는 엉금엉금 파도치는 바다로 기어 들어갔어요. 우리는 바닷가 모래밭에 나란히 서서 멀어져가는 할아버지의 등딱지를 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등딱지는 저 먼 수평선 위로, 위에 오랫도록 떠 있었어요. 우리는 모래밭에서 오래도록 할아버지를 배웅했어요. 오래오래, 아주 오래오래. 그리고 더 이상 보이지 않자 우리는 하나 둘 숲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저녁밥을 먹고 아침이 올 때까지 새근새근 쿨쿨 드르렁 드르렁 잠을 잤지요. 끝. 잘 자요. 안녕.
짜자야, 안녕.